문자로 해석한 것 중에서 그래도 원어로 해석하는 것이 많이 그래도 진리에 가깝긴 합니다. 아무튼 성경의 그 비밀들을 쭉 풀다가 자, 요한복음을 강의하면서 이제 오늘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번에도 영접하는 자, 영접을 우리가 하나님을 한다. 그분이 어떠한 분인데 내가 그분을 영접하려면 내가 어느 정도 준비가 돼야 되는데 이 부분에 좀 집중을 했습니다. 오늘은 14절부터 18절까지 합니다. 지금 50분이니까 <clears throat> 한 30분 정도, 한 25분 정도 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이 저희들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일들이 실제 되어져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 부족한 종 이 시간에 말씀 대언할 때에 남아있는 겉사람은 좀 묶으시고 그리스도의 생명과 하나된 속사람만 성령님을 통하여 나타나는 생명의 시간만 되게 하옵소서. 온전히 성령께 의탁하오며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하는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이게 지금 한국 성경에 쓰여 있는 글입니다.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2000년 전에 말씀 되신 예수님이 이스라엘에 오셔서 유대 땅에 오셔서 자라시고 공생애 시작할 때쯤 돼서 제자들 가운데에 그분이 계셨죠.
대부분 거기서 해석을 끝냅니다. 자, 사도 요한이 이 글을 쓸 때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뒤 얘기예요. 이걸 문자적으로 봐서 사도 요한이 있는 그때 이 요한복음을 쓸 때에 사람들 속에 예수님이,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다 안 계시다? 안 계신 겁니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만 믿음이 뭡니까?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움자니라. 내 안에 예수님 계신 것을 확신하고 증거를 내야 돼요. 자, 성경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우리 가운데 거한다. 우리 가운데 거한다. 이 의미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여기서 가운데가 헬라어로 N입니다. N. 첫 번째 해석이 속입니다. 사람 속에. 자, 이 말씀을 2000년 전 그 당시를 돌아가서 그 환경만 보실 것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과 저에게 지금 예수 믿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실제로 이게 이해가 되어야 되고 통용이 돼야 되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라는 얘기는 뭐예요? 예수는 어디 계신 거다? 내 안에 계신 겁니다. 이게 지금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 줄 알아요? 자, 지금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그 안에 예수님 계시다고 물어보면 다 뭐라 그래요? 다 뭐라 그러죠? 계시다고 하잖아요. 어떻게 계시냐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 다 영으로 계신다고 그래요. 하나님 영이시니까. 그렇죠?
그런데 성경 말씀 뭐예요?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영으로 계신다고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육신이 계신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된 그분이 2000년 전에 베들레헴 땅에 계신 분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이 믿음이니까. 그러니 어떠한 크리스천에게 물어봐도 당신 안에 계신 주님이 어떠한 모습으로 계시냐고 제가 예를 들어서 묻습니다. 아, 그냥 내 안에 영으로 계시죠. 뭐 어떤 모습, 무슨 어떤 모습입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여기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게 뭔지 압니까? 기독교가 왜 이렇게 타락한 줄 알아요? 성경대로 안 믿어요. 목사님들 왜 가르치지도 않아요. 왜? 목사님도 모르십니까? 저는요, 이 대장년에 정말 놀란 게, 비록 소수의 무리가 모였지만, 제가 이러한 세미나 옛날 할 때요, 신학교에 가서도 뭐 한 달, 그때는 굉장히 은혜 받고 좋아해요. 그런데 실제로 성경을 풀어주려고 하면 교수들이 힘들어요. 왜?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알고 있는 걸 제가 다 뒤집거든요. 요한복음 1장 지금 14절 하는 겁니다. 말씀이 육신이 됐다는 게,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거한다는 것이 그냥 두세 사람 있는 곳에 예수님 뚝 계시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여기서 아까 가운데 얘기했잖아요. N, 우리 속에 계시는데 어떻게 계세요? 육신으로 계시는 거예요. 자, 무서운 얘기입니다. 다들 거듭났다고 착각하는데, 거듭났다는 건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거예요. 지난 시간 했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킹 제임스 버전에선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예요. 태어났으면 뭐가 있어? 몸이 있잖아요, 몸. 몸이 있잖아요. 신령한 몸이 있잖아요. 태어났으면 뭐 해야 돼? 자라야 되잖아요.
내 안에 주님 계시겠지 다 생각하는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목사까지 됐는데 안 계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숫자가 10억의 기독교 인구라고 해도 그 10억 명 중에 몇 사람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다 주님 계시다 생각하는데 주님이 뭐로 계셔야 돼요? 몸으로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거듭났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에게서 난 자, 하나님께서 태어난 자. 태어난다는 건 생명이잖아요. 생명은 자라야죠. 생명 뭘 먹어야 되지. 내가 성경 깨닫는 게 먹는 게 아니에요. 거듭난 생명, 하나님께로 난 자가 그걸 먹고 자라는 거지. 그래서 바울이 두 생명 얘기한 거예요. 죄와 사망의 법과 생명의 성령의 법. 항상 그 두 생명에서 가운데서 긴장하게 살았어요, 바울은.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뤄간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나 구원받았으니까 난 무조건 죽으면 천국 간다. 참, 그저께도 제 딸하고 통화를 했는데 독일에서 음악하고 지휘하고 잘해요. 그런데 거기는 동성애자들 천국입니다. 특히 음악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내 딸이 지휘하는 오페라 3분의 1이 동성애자래요. 근데 그 사람들 다 주일마다 교회 간대요. 그 예배 받으시겠어요, 하나님? 자, 창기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요, 못 들어가? 예수님 당시에. 못 들어가요. 세리도 못 들어가. 근데 지금 철없는 사람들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하나님한테 십일조를 한대. 뭐 해가지고? 마약 팔아가지고, 몸 팔아가지고, 못된 짓 해서 십일조를 하나님한테 한대. 하나님이 받으셔, 안 받으셔? 안 받으시죠. 그 생각 자체가 양심도 없는 거죠. 그런데 세리 창기 예수님 당시 그 사람들은 양심이라도 있어서 성전 갈 생각도 안 해요. 근데 별 죄를 다 저질러 놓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네. 특히 좌파들. 그 말이 돼요?
유물 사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게 말이 돼? 이 간단한 단어 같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한다는 게. 여러분, 요한복음에 들어와서 실제 성경 푸는 숨이 막혀요. 왜? 전혀 다르게 다 해석하니까. 자, 이 말씀을 더 정확히 알라고 하면 같은 사도 요한이 쓴 성경 요한 2서 1장 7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육체로 온 걸 부인하는 자가 뭡니까? 적그리스도입니다. 이 세상에는 미혹하는 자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자, 우리나라도 옛날에 통일교, 또 박태선, 또 요즘에 신천지, 뭐 하나님교회 난리가 나죠. 다 미혹하는 자들이. 그 미혹하는 자는 적그리스도거든요. 그럼 적그리스도를 사도 요한이 요한 2서에서 어떻게 증명을 합니까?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걸 부인하는 게 적그리스도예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걸 부인해요, 안 해요? 부인 안 합니다. 그런데 이단들 잘 보세요. 자, 문선명이는 예수님도 실패했다. 자기가 예수님처럼 저 이만희도 요즘 그 얘기를 안 하는데 옛날 성령이라고 해서 성령. 예. 또 한기총회 총회장으로 나왔다 떨어진 사람이 하나 있어요. 김풍일이. 김풍일이도 자기가 성령이라고 얘기했던 사람이에요. 자기가 공개 사과했다고 해서 그렇지만 자기가 거기는요, 거기 빠진 사람 하나님 구원하려고 거기 한번 가서 봤는데 김풍일이보다 그 강사들이 더 잘해요. 학교 선생들이 많아요. 이만희보다는 수준이 좀 나아요, 김풍일이가. <laughs> 막 웃으시는 거 보면 사연 있으신 모양이네. 잘 아시는가. 자,
지금은 김노아예요.
그러니까 지금 김노아라고 이름 바꿨잖아요. 자, 이제 그 사람들 하는 얘기는 다 뭐냐? 그 사람들 다 예수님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실패했다 그러고 자기가 예수라는 거죠. 이건 대표적인 이단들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기독교, 전 세계 기독교가 왜 이렇게 망가졌는지 알아야 돼요.
자, 요한일서 14장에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안에 거한다는 건 N, 내 안에 거하는 거잖아요. 근데 다 영으로만 계시다 하거든요. 신령한 몸이 내 안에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설명 하나 더 할게요. 구약의 선지자들 가운데도, 선지자들한테도 그리스도의 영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는 사람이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요. 그런데 왜 그들은 여자가 남자가 돼가지고 천국을 소유하지 못했는가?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은 있었는데, 자, 우리도 지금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 계시죠? 같은 그리스도의 영이 아니에요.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구약의 선지자 속에 계셨던 그리스도의 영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이 아니에요. 자, 신약에 왔을 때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신 다음에 그분의 생명이 들어오신 것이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들어온 겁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들어오는데 여기서 또한 중요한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긴 하셨지만은 그분의 마음과 그분의 영은 죽을 수가 있다 없다? 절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 구약의 선지자 속에 그리스도 영이 계시다고 하는 것은 신령한 몸까지 갔다 안 갔다? 안 간 겁니다. 몸이 부활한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몸이 있는 거예요. 이것은 체험 안 해보면 절대 모릅니다. 그러니까 제 주위에도 내 동기 목사들도 있고 뭐 많이 있잖아요. 이런 얘기 이제 안 물어요. 왜? 처음엔 저도 나랑도 비슷하겠지 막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거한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 얘기냐면요. 마리아를 생각을 해보시면 바로 알아요. 마리아. 자, 지금 캐톨릭에서는 마리아가 죄가 없다, 이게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데 그건 다 잘못된 거예요. 나 깜짝 놀랐습니다. 옛날에 여러분 혹시 본 적 있는 유튜브로 만세 삼창 카톨릭에서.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보신 분 있어요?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우리는 주여 삼창 하잖아요. 신부가 그걸 하는데 교인들 데리고 엄마 삼창. 엄마! 엄마! 나 깜짝 놀랐어요. 엄마 삼창. 성모로 삼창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못 알면 저주 중에 저주예요. 하나님 잘못 알 바에야 하나님 안 만나는 게 나아요. 하나님만 제대로 만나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다 나 안다. 새 언약에 들어가면 더 알라 하지 않아요. 아니까. 그리고 엄마 삼창한다는 게 얼마나 그것이요, 마귀 짓이거든. 그러니까 캐톨릭 마귀를 섬기는데 자기네들은 하나님 섬긴다고 하네. 기독교 왜 개혁돼야 되느냐? 이 500년, 600년 전에 루터가 캐톨릭에서 프로테스탄트 개신교를 또 개혁했듯이 또 한번 해야 돼요. 이거요. 작게는 지금 우리나라 문제지만 주사판 작게는, 크게는요 전 세계 기독교 개혁해야 돼요. 이거. 네. 그거 정말 해야 됩니다. 그러니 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이 믿음인데 예수님이 완전하신 분이 쑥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거듭난다는 것은 썩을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항상 살아있고 있는 말씀으로 거듭난다고 하죠. 말씀이 우리 안에 실제 떨어지면은 하나님의 생명이 잉태되는 거예요. 잉태. 자, 잉태되는 건 내가 모른다 하더라도 해산될 때는 알아요. 아프니까. 새 생명이 내 안에 태어났는데 몰라요? 내 안에 새 생명이 안 태어났으면 거듭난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내 한 사람이, 조중렬이라는 사람이 예수님 믿고 내가 좀 변했다, 이 거듭난 거 아니에요? 다른 생명이 있어야 되시죠. 하나님께로 난 자. 그래서 킹 제임스 버전에선 더 정확히 나오는데 요한 1서 3장 9절에 보면 하나님께로 태어난 자는 죄를 질 수 없나니 하나님께로 태어났으니 죄를 질 수 없어. 아니, 하나님께로 났으면 죄를 무슨 수로 져요? 그러니까 예수는 죄를 질 수 있다 없다? 못 지는 거예요. 우리는 달라요. 이게 실제가 돼야 거듭난 거거든요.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실 수도 있었죠. 왜 마리아 뱃속에 태어났는 걸 알아야 돼요. 왜? 저한테 훈련받던 사람들 중에 <clears throat> 한 사람이 왜 저한테 왔냐면 기도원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인데 하루는 천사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본인이 얘기. 제가 볼 때 천사의 음성인데 마리아가 되어라, 마리아가 되어라. 그게 무슨 소리인가 해가지고 거기에 기도원이니까 오는 부흥 강사들한테 다 물어봤대요. 이거 마리아가 돼야 된다는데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아유, 너무 기도 열심히 해서 이상한 소리 들은 거야. 이러고 말들해. 기가 막힌 얘기 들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이 잉태되려면 우리가 뭐가 돼야 돼? 마리아가 돼야 되는 거예요. 마리아가. 괜히 예수님이 마리아 뱃속에서 잉태가 태어난 게 아니에요. 거듭났다는 건 다 작은 예수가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났으니까. 이걸 우리같이 썩은 인간들이 거듭났다고 생각하고 살거든. 그 하나님께는 난 자는 죄를 질 수 없다는 게 성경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 난의 구절이죠. 죄 짓잖아요, 우린. 그래서 요한복음의 구원과 마태복음 구원 틀리다고 그랬잖아요. 마태복음의 구원은 죄 사함만 받아서 요한의 세례만 받고 죄가 없이 그 상태로 낙원에 가는 사람들, 제 첫째 하늘입니다. 둘째 하늘부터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생명이 자라서 그 상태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러죠. 예수님한테도 사람들이 선한 선생님이 어찌하여 영생 얻겠습니까? 이랬을 때 예수님 뭐라 그래요? 왜 나보고 선하다 하느냐? 선한 이는 하나님 한 밖에 없다 그러죠. 성경에서 얘기하는 선과 악과 우리가 생각하는 선과 악과 틀려요. 우리는 죄 지는 게 악인 줄 알죠? 우리는 죄만 안 지으면 선인 줄 알죠? 아니. 자기 자아를 의식하는 게 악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7장에 보면 예수님에 관해서 나와요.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때에 미쳐 버터와 꿀을 먹을 것이다. 예수님도 뭐가 있다? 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선생님한테 거부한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악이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의식하는 게 악입니다. 예수님도 30년 동안 자기를 완전히 부인하는 훈련을 한 거예요. 당신 안에 계신 성부 하나님의 명령으로만 산 훈련을 30년 한 거예요. 자, 예수님도 개인적으로는요, 로마를 다 멸망시키고 유대가 이스라엘이 독립되는 걸 생각했을까 안 했을까? 분명했어요. 왜? 저는 그분 묵상할 때, 그분 젊을 때도 제가 가요. 요새는 제가 4살 때, 4살 때. 예수님 몇 살 때? 4살 때. 우리 손주 데리고 다니니까 예수님 그때 생각난 거예요. 잘 봐요. 여러분들 자식들과 손주들 볼 때에 지금 나이만 보여요? 어릴 때도 보여요? 어릴 때도 보이죠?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 묵상하면 예수님이 15살 때도 생각날 때가 있고 10살 때도 생각날 때가 있어요. 그 예수님이 나이가 많지 않을 때에 열 몇 살 때 왜 우리 유대 나라가 이스라엘이 로마의 속국이냐? 그분이 어마어마한 권세가 있는 분이잖아요. 하나님한테 기도 안 했겠어요? 저거 로마 다 물리치고 우리도 독립국가로 살고 자기 아버지 요셉도 가난하게 살지 말고 이런 어릴 때 그런 기도 안 했겠어요? 그걸 다 부인하는 거. 그러니까 그 생각 자체가 악한 것은 우리가 볼 때 아닌데 예수님은 그것을 내 생각으로 기도한 거라 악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선생일 때 거부한 겁니다. 그러니 일반적인 기독교인들이 내 삶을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먹고 사는 것에서 내가 계속 기도하고 있다면 올바른 기도가 아니에요. 아니죠. 예수님은 유대를 생각해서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만 성만은 허락 안 하시죠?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는 기도는 선한 기도다, 악한 기도다? 악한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별 기도 안 나와요. 난 통일 기도도 안 나와요, 지금 전혀. 이게요, 내가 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예수님이 육체로 오는 걸 부인하는 게 뭐예요? 적그리스도죠. 자, 여기서 우리가 정신 한번 바짝 차려야 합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영으로만 계시다고 생각을 정말 하고 계시다면 영적으로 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적그리스도인 거예요. 이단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너무나 잘 섬겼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 만나서 깊은 경지에 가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 다시 말하면 적그리스도라고 고백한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난 겁니다. 내 소원대로 기도하고 사는 건 어릴 때까지는 괜찮아요. 생명으로 가면 내 목적을 위해서 기도하는 건 전부 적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대로 가면 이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를 구하면서 사는 것이지 나머지는 다 나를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내 민족을 위해서. 자, 내 민족과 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너무 아름다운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건 누구 생각? 내 생각인 겁니다. 하나님 생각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네 부모도 미워하고 네 처자도 미워하고, 원어는 미세옵니다. 증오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서 하나님 제대로 믿는다는 게 인간적으로 쉽다 어렵다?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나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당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고 하는데, 킹 제임스 버전에 먼저 얘기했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 우리의 믿음은 인정 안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 우리 안에 왜 예수님이 계시느냐? 예수님의 믿음으로 살라 이런 얘기예요. 예수님의 믿음으로 살 때에 성령 충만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해서 하는 건 성령 충만 아니에요. 내 충만이지. 그분으로 취해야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그래서 뭐라? 하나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이 신령한 그분이 신령한 부활의 몸으로 내 안에 계시는 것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을 명심을 해서 실제 다 이렇게 되는 여러분과 대장년의 모든 분들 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빌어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고 또한 존경.